요즘 코로나 때문에 아프고 병 때문에 아픈 사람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근본적으로 어, 하나님한테 감사한 게 숨을 쉬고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걸어 다닐 수 있고 어, 기도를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첫 번째는 여기까지 인도하심에 감사하고, 두 번째는 매일매일을 하나님 안에서 살게 하심에 감사드리고, 세 번째는 어, 내가 순종하지 못하는 게 있었는데 그것을 순종할 수 있도록 그 내가 그것을 순종할 수 있기까지 그렇게 기다려주심에 감사합니다.
어, 저는 매일 하나님 사랑으로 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예전에는 어, 항상 어딘가 안 구워 먹는 찐빵처럼 어딘가 허전했는데 그걸 채우려고 뭔가 쫓아다녔어요. 뭔가 채우려고 항상 쫓아다니는 삶을 살았는데 이제는 그걸 항상 하나님이 사랑으로 듬뿍듬뿍 가득가득 채워주셔가지고 이제는 그게 하나도 허전하지 않고 행복하고 오히려 그 사랑을 주시는 분이 이 세상을 지으신 만물의 주인이라, 주인이셔서 엄청 안정감이 있고 어, 미래가 걱정되고 오히려 기대된답니다. 그게 가장 최고예요. 사랑해요. 예수님, I love you.
음, 할 것도 많고 신경 쓸 일도 많아가지고 좀 많이 지치고 힘든 시기도 있었는데 그래도 예배하러 가는 게 굉장히 기대가 되더라고요. 예배함으로써 회복할 수 있다는 것에도 감사하고 그리고 언제나 내가 지치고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게 요즘 들어 최근에 가장 감사한 일이 아닌가 싶어요.
제가 요즘 하나님께 가장 감사한 거는 올해 주, 하나님께 주신 말씀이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라라는 말씀이었어요. 어, 기도하면서 내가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요, 하나님? 나는 지금 이만큼 많이 기대하고 있는데 하나님 나 도대체 언제까지 기도해야 돼요? 라는 그런 기도를 참 많이 했는데 그거에 대한 응답을 해주시고 더 큰 기대를 하고 더 기다릴 수 있게 해주신 거에 감사하게 됐습니다.
저는 그렇게 많은 재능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그 녹음, 저희 이번에 녹음도 하거든요. 녹음하는데 저 너무 부족한데도 이렇게 저도 이렇게 끼워주심에 어, 너무나도 감사하기도 하고 너무나도 고맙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어, 제가 원하는 응답이 아닐지라도 항상 외면하지 않으시고 항상 응답하여 주셨던 기도 제목들? 그리고 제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게 어, 세상에 있- 나아감에 있어서 제게 일어나는 일들에 있어서 저는 아, 이 일들이 일어나도 나는 하나님께 여쭤볼 수 있고 나는 하나님께 이렇게 여쭤봤을 때 하나님은 나를 외면하지 않기 때문에 난 이걸 이겨낼 수 있다. 약간 이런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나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게 저는 요즘 가장 감사한 것 같아요.
원래는 공동체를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 되게 애들을 이제 만나 실제로 대면하지 못하고 제 고등부를 한성 고등부를 섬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 아이들을 차세대 아이들을 이제 대면으로 만나지 못하고 비대면 상황 가운데서 이렇게 섬기는 그런 어, 과정에 있어서 되게 어려움들이 많았거든요. 어, 그 대면이 아닌 이상 어, 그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아이들 얘기하고 소통하기에 있어서 한계가 많더라고요. 현장이 열렸는데 어, 오랜만에 아이들을 이제 만나서 섬기려 하니까 어, 되게 기대가 되고 어, 되게 또 떨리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번 오늘 드디어 주일이거든요. 오늘 주일. 근데 오늘 만나서 아이들을 만나서 오랜만에 얼굴도 보고 또 아이들이랑 같이 찬양하고 예배하는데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아, 역시 우리는 대면 예배를 하나 되어서 한 교회에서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을 같이 한 목소리로 고백을 해야지 그 현장의 예배가, 현장의 은혜가 되게 어, 크구나. 한 주를 살아가기에 되게 더 큰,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더 큰 영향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 또 오늘 그런 예배가 되었으면은 좋겠고 또 그런 예배를 섬길 수 있어서도 되게 감사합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일단 저는 항상 저 혼자라고 느꼈었는데 요즘에 다시 되돌아보면은 제 옆에 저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동역자들이 참 많다라는 거를 최근에서 제일 많이 느끼게 됐는데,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도 저를 위해서 항상 앞길을 열어주신다는 거를 느끼게 돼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붙여주신 동역자들과 그리고 저를 항상 이끌어주시고 저의 길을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이 참 감사하다는 걸 느껴가지고 최근 들어 이제 외롭지도 않고 또 하나님한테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참 감사합니다라는 기도 제목을 많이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제가 백신 이 차를 맞고 목이 아예 안 좋았었는데 요즘에 다시 회복하고 노래와 찬양을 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최근에 감사했던 일은 어, 일단 요즘 들어서 느끼는 건데 약간 제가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는 거? 왜냐면은 약간 어찌 보면은 약간 남들은 알바나 약간 과제 같은 거 하면서 못 놀거나 약간 자기만의 하고 싶은 거를 못 할 때도 있는데 약간 저는 그래도 약간 남들에 비해서 약간 좀 널널하다 해야 되나? 약간 좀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이게 아마 최근 들어서 가장 감사한 게 아닌가.
insta에 예전에 올렸었던 거거든. 이천이십 년에 어떤 하나님을 기대하냐 이런 질문을 받았는데 그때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해 라고 말을 했었는데 지금 내가 고백하는 말이 아, 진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 라고 하는 말이 너무 신기해. 이런 진짜.